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카오티의 진화, 모빌리티 혁신이 주가에 미치는 영향을 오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살표 매수 신호는 언제쯤 나올 수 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자, 카카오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 한때 사 점 사오 퍼센트까지 오르기도 했었는데요. 육만 원의 턱걸이로 결과적으로는 육만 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정말 다행이죠. 에이아이와 모빌리티 두 축에서 의미 있는 혁신을 이뤄내고 있기 때문인데, 최근 도입된 에이아이 마일리지 프로그램과 십 주년을 맞은 카카오 모빌리티의 실적과 기술적 성과에 대한 투자자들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사내 백여 명의 개발자를 대상으로 에이아이 개발 도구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마일리지 프로그램을 시범 운영 중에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커서, GitHub Copilot, Claude Code 등을 다양한 도구 조합에 가능하고요. 실제로 코드 작성 속도가 눈에 띄게 향상됐다. 응답이 무려 구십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개발 생산성 높아질수록 카카오의 에이아이 경쟁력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겠죠. 그리고 카카오 모빌리티 십 주년을 맞이해서 성과를 밝혔습니다. 카카오 T 서비스 출범 십 년 만에 평균 배차 시간 육 점 육 초, 탑승 성공률 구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모빌리티 시장의 압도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 배차 기반의 가맹 택시 시스템은 단거리 비선호 지역까지 커버하면서 업계의 판도를 바꾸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동 결제 이용률도 칠십사 퍼센트를 돌파하면서 고객 만족도를 극대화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시장 지배력과 성장성을 확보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는 에이아이 기술 기반 투자와 함께 플랫폼 강화에 따른 실적 반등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 전망치는 다소 좀 낮아져 있기 때문에 조금만 실적 반등이 예상치를 상회하면 주가는 추가 급등할 수 있거든요. 톡비즈, 광고, 모빌리티 부문에서 동시에 살아난다면 실적 서프라이즈도 분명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 전망치가 앞서서 우리 카카오 시장 전망치를 높게 봤었던 그때 과거에 비해서 지금은 오히려 시장 전망치가 주가에 대비해서 낮아져 있다. 그래서 오히려 실적이 조금만 좋게 나와도 카카오는 추가 강세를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도입을 통해서 비용 절감과 수익성 개선을 위해서 앞서 문어발식으로 사업을 확장해 나갔다면 작년 연말 올해 하반기 제도 개선, 지배구조 개선, 그리고 체질적으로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포커싱을 하면서 개선해 나갔죠. 그 부분들이 이르면 이 분기 또는 하반기에 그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우리 실적 작년 안 좋았던 거 다 알고 계시고 올해도 상반기까지 실적 둔화될 거라는 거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분기 실적 둔화 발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다 알려진 마당에 더 나쁠 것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일 개월 남은 실적 발표까지 주가가 바닥을 어디서 확인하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기술적으로는 오늘 육만 원을 되살려놨다는 측면에서 분명히 긍정적입니다. 오이평, 이십이평 맞물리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반드시 회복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오늘 회복으로 마감이 된 겁니다. 물론 아직 이번 주는 월요일이기 때문에 섣부릅니다. 네, 반드시 이 부분을 이번 주 내내 지켜줘야 된다는 것 명심하시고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잘 버티고 내려가지 않으면 추가적인 반등 시그널은 더욱 강해지고 외국인과 기관 수급에서 더 적극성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저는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간 어, 유입되지 않았었던 수급들이 오늘은 뚜렷하게 들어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화살표 매수 신호는요, 십이평선 돌파 과정에서 약 한 육만 천오백 원 정도로 보여지는데요. 그 가격 수준에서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일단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티에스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화살표 신호 등록 신청 문의는 위에 번호로 문자로 주시면 되겠고요. 바쁘신 직장인분들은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가입 신청 문의도 위에 번호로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 구간에서 이번 주 오만 구천 원에 대한 중요성은 제가 이미 앞서 지난 금요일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이번 주는 이탈된다. 그런데 오늘 또 갭하락 출발했잖아요. 그래서 이평선, 오선을 오늘 이탈했다가 양봉 마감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 주 내내 오만 구천 원을 잘 유지하면서 시가 오만 칠천육백 원 아래로 내려가지 않으면 음봉 음봉에서 양봉으로 마감하게 되는 거니까 이번 주만 잘 버텨준다면 다음 주는 추가 양봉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반면에 그렇지 않다면 다시 한번 윗꼬리가 달리거나 오이평이 무너져서 음봉으로 만들어진다면 이건 또 다음 주도 불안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투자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시고 우리 영상을 통해서 투자 판단하는 데 도움되길 바라겠고요. 화살표 매도 신호는 아직까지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비중 확대라든가 신규 매수는 아직 뭐 투자 의견을 고려하기는 어렵고요. 카카오 수급, 그리고 화살표 신호, 그리고 주식시장의 어떤 흐름들을 총체적으로 좀 판단해서 투자를 고려해야 되겠죠. 코스닥 지수는 오늘 영 점 삼사 퍼센트 소폭 상승했고요. 화살표 매도 신호가 유지 중에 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일칠 퍼센트 강보합 마감했고요. 아직은 매도 신호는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미국 나스닥 간단하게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나스닥 백 선물지수는 영 점 오사 퍼센트 하락 중에 있습니다. 나스닥도 최근 단기적으로는 시세가 이렇게 좀 강하게 나온 만큼 지금 이번 주 우리의 나스닥 백 선물지수 역시 아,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왜냐면 이 칠월달 아주 중요한 일정들이 이번 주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아, 특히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는 내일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 결국은 이 서한을 보낸다라고 엄포를 놓고 있는데 이 부분이 실제 현실이 될지, 그리고 그 현실 과정에서 주가 지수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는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실제 우리 주식시장에서 또 미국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트럼프 대통령의 또 이유, 유럽과의 또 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 역시 칠월 구일자로 지금 예정이 돼 있는데 이 부분도 뭐 추가적인 연기라든가 유예가 될 수 있는지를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실적 얘기들이 계속 이달 내내 나올 겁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카카오가 아, 자리를 잘 잡아주고요. 아, 추가적인 낙폭을 크게 키우지만 않는다면 아, 분명히 이 분기 실적은 카카오의 최악의 재료로 사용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반기 카나나에 대한 기대감과 또 실적 성장성이 본궤도에 오르는 우리 하반기를 놓고 봤을 때 카카오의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보는 게 더 맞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네, 화살표 매매 신호라는 기술적인 기준을 가지고 대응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혼자 매매하시면서 이거 손이 잘 안 나간다, 매매 대응하면서 내가 순환매를 잘 못 따라다닌다 라고 하시는 분들 함께 하시면 좋겠고요. 특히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차전지라든가 뭐 또는 제약바이오 쪽 계속 강조드렸었는데요. 자, 우리 오늘 대표적으로 급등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알테오젠이죠. 바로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투자 여러분들에게 지난 금요일 홀딩 유지 의견 드렸고요. 지난 목요일 신규 매수 의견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알테오젠 종목도 타점을 잘 공략해서 투자 여러분들에게 크게 수익률을 만들 수 있는 종목으로 강조드렸고요. 오늘 이 알테오젠이 이렇게 강세를 보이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바로 이런 점이 카카오가 당장 못 갈 때 또는 대부분 종목들이 시세가 나오지 않을 때, 그러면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군, 수급이 들어가고 있는 그 수급의 순환매를 잘 따라다니시면 큰 수익률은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카카오에 너무 비중을 높이는 방향보다는 아, 카카오를 투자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아, 카카오의 적정 수준의 투자는 하되 적절하게 포트폴리오를 좀 안정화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속에서 좋은 수익률들이 꾸준하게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